리스는 아내와 딸의 암살을 사주한 변호사 마커스 보이킨을 기다리고 있다가 도로에서 저격하여 살해합니다. 그 다음 라일리의 비행기를 타고 청부살인업자가 있는 멕시코로 넘어갑니다. 라일리는 이라크 전쟁 시절 육군 헬기 조종사로 근무하던 중 적진에 추락했는데 이때 리스가 구해준 인연으로 알게 되었습니다. 리스는 아버지 친구인 마르코의 도움을 받아 마커스가 고용한 시카리오의 신분을 알아냅니다. 리스가 살해한 혼의 부하 사건은 FBI 특수요원 토니가 맡아 수사를 개시합니다. 토니는 케이티를 찾아가 리스의 행방을 묻지만 케이티는 모른다고 답합니다. 토니는 케이티가 리스를 만날 것이라 예상하고 그녀의 뒤를 추적합니다. 스티브 호는 아그논의 죽음 이후 이사회의 신뢰를 잃게 되자 하틀리 국방장관과 함께 일하는 리처드와 몰래 만나 협조 내용을 바꿉니다. 리스는 벤과 마르코의 부하들과 함께 가족을 살해한 나바하스의 본거지를 찾아갑니다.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원거리 저격이지만 리스는 나바하스의 행동을 처절하게 후회하도록 만들기 위해 생포하기로 결정합니다. 리스 일행은 적의 기지 안으로 은밀하게 침투한 후 근접전을 벌여 모두 소탕합니다. 리스는 부상당한 나바하스의 두 손을 묶은 후 갈고리에 걸고 그의 내장을 꺼내 목에 거는 무시무시한 방식으로 아내와 딸의 복수를 합니다. 살인의 프로가 분노하면 어떤 일이 생길지 미처 몰랐던 멕시코 시카리오의 최후였습니다. 리스는 복수행을 마친 후 마르코에게 인사를 건네고 라일리의 비행기로 다시 미국으로 돌아옵니다.